일단 에프씨로 per 하나 만들겠습니다. 에프씨로. 에프씨 per. 아니면 뭐 이름을 농도, 농도 구하기 function으로, 농도 구하기 한글도 되니까요. function으로 농도 구하기 되셨을까요? 그래서 오케이 만들면 농도 구하기가 이렇게 하나가 만들어졌고요. 이때 이제 위쪽에 보면은 인, 인, 인풋이 있고 아웃풋이 있고 in out이 있고 temp 있고 이렇게 constant 있는데, 우리 함수 모양을 보면 이쪽이 in이고 오른쪽이 아웃이잖아요.
네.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인풋은 이거. 인풋 변수, 아웃풋 변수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게 뭐 있냐면은 소금의 양이 있었죠. 그죠? 소금 양. bool값이 아니라 int로 할게요. 하고 물의 양이 있었죠. 이것도 int. 아웃풋은 농도만 있으면 되죠. 농도. 얘도 int로 할게요. 그래서 우리 했던 것처럼 어, 소금하고 물하고 일단은 소금물 분의 저기니까 두 개를 먼저 더하죠. 그래서 더하기는 instruction 가보시면 math function, 그럼 add sub 이렇게 있잖아요. Shift 에프 오 번 add가 더하기입니다. add. 그래서 소금 양하고 물의 양하고 더해서 요거는 이제 한 번만 연산하고 끝나는 거니까 temp를 써도 돼요. 소금물. 요것도 int. 그래서 요거에 소금물이 되겠죠. 어, 곱하기도 해야 되죠. Shift 에프 오 번 multi mul. 얘는 뭐냐면 소금 양에다가 백을 곱해야 되죠. 백을 곱해서 소금 백이라는 여기 temp에다가 소금 백, 얘도 int 나누기 해주면 되죠. div. 그래서 소금 백을 소금물로 나누면 되죠. 그럼 이게 농도가 되는 거죠. temp에다가 temporary 임시 변수.
그냥 in-out에 쓰면 안 되는 거죠?
안 됩니다. in out 했으면 밖에 보이죠? 내가 어떤 값을 줘야 되는 거거든요.
아, 노출되는 값인 거예요?
네, in out이 노출되는 거고 내부적으로 연산되는 값은 temp에다가 넣어서 연산을 하고요.
소금물도,
예, 여기 있잖아요.
소금물도 temp.
Temp. 예, 소금물 temp. 소금 백 temp. 그래서 다 되신 분은 농도 구하기에서 컴파일을 한번 해보세요. 컴파일을 했을 때 아래쪽에 에러는 없어야 됩니다.
다 되셨으면 메인 오셔가지고 그냥 피비원 그냥 갖다 쓸게요.
다 되겠습니다. 네.
피비원에서 아래쪽에 하나 놓고 여기 농도 구하기 하나 그대로 갖고 오시면 돼요. 그럼 소금의, 소금의 양이 만약에 오십이고 물의 양이 백이라고 할 때 농도를 값을 줘야 되겠네요. 근데 얘가 int 값이니까 m word 값을 하나 주면 되겠네요. 위에 임시 변수 줘주셔도 상관없고, 근데 M, M 값 많이 썼으니까 m word 십 번이라고 해서 넣어놓겠습니다. 농도 일. 이때 이제 함수가 유용한 거가 아니라 여기다 하나를 만약에 함수를 또 농도를 또 구할 일이 생겼어요, 만약에. 그럼 여기서 또 그냥 갖다 빼면 된다고요. 따로 프로그램을 짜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는 이십이고 물의 양이 백오십이다. 물의 양이 백오십이었다. 그럼 여기는 농도 이가 되겠죠. 그럼 m word에 위에 십 번을 썼으니까 이게 바이트 단위로 어드레스가 증가를 하는 거기 때문에 십일 번까지 먹은 거예요. 그래서 m word 십이 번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함수를 만들어 놓으면 내가 원할 때마다 그냥 갖다 자꾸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에 고정된 메모리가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네.
이렇게 function, 저기 function은 계속 갖다 쓰는 건데 동일한 메모리라면은 이중 코일 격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동일 어떠한 고정된 메모리를 내부에다가 두면 안 된다고요. 만약에 m word 십 번을 function 쓸 때 만들 때 m word 십 번을 만들어 놨잖아요. 그렇게 되면 내가 함수 갖다 가져올 때마다 m word 십 번을 계속 쓰는 거예요. 내부에다가 function 안에다가 메모리를 만들어 놓으면 그러면은 메모리가 중복이 되잖아요. 네, 그래서 안 된다고요. 그래서 function 내부에는 어, 그런 식으로 원래 쓰면 안 된다. 근데 이제 동작, 아까 우리처럼 이제 동작을 잡을 때는 뭐 아예 얘를 함수를 동작을 아예 안 시킬 거니까. 근데 지금처럼 만약에 피비원 눌렀는데 두 개 다 동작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같은 메모리가 있으면 중복이라는 얘기죠. 근데 아까는 왜 됐냐? 아까는 어차피 기본문은 돌릴 거면 기본만 돌릴 거고 응용은 돌릴 거면 응용만 돌릴 거였기 때문에 동일한 메모리가 있어도 문제는 안 됐던 거지만 두 개가 다 돌아가면 문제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안에 고정된 메모리가 있으면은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원래는 함수를 만들어 놓은 목적이 이렇게 쓰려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하나 만들어 놓고 반복적으로 땡겨다 갖다 쓰려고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건데 아까는 이제 그런 용도는 아니란 얘기예요. 아까 우리 basic하고 M 만들 때는 그냥 요, 요 동작, 이건 요 동작 해서 딱 구분해서 동작 시킬 땐 이런 식으로 써도 되지만 원래 함수의 목적은 뭔가 반복적인 코드를 어, 하나 만들어 놓고 필요할 때마다 땡겨 쓰려고 하는 건데 그렇게 땡겨 쓸 때마다 동일한 메모리가 계속 쓰이다 보면 문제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고정 메모리를 그 안에 넣는 거는 바람직하지가 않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temporary 썼다는 거예요.
네. 그 어차피 얘는 그거 한 번만 딱 계산하고 끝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실제 이제 동작을 시켜보면 위에는 위에대로 계산이 되고 아래는 아래대로 계산이 되는 거죠. 피비원을 누르게 되면, 근데 지금 농도가 값이 안 보이잖아요. 안 보이는 건 여기 끊어져서 안 보이는 거고요. 전에처럼 그 watch table, 여기에 watch table에서 add new watch table M word 십 번이랑 M word 십이 번 이렇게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농도가 위에 거 삼십삼, 아래 거 십일 값 저장돼 있죠. 당연히 위에 게 농도가 더 높았겠죠. 얘가 농도가 더 높겠죠. 소금, 소금은 많고 물은 적으니까 얘가 농도가 높죠. 피비원 누르고 있으면 아마 보일 겁니다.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보이죠. 이런 용도로 사용하는 게 function입니다.
이걸 실시간으로 바꿔서 보는 뭐 그런 방법이.
어, 이거 메모리를 주면 되죠. 그러니까 만약에 피비원 대신에 엠 삼십 점 일, 삼십 점 영 값 넣어놓고요. 여기는 M word 오십 번 넣어놓고 얘는 M word 육십 번 넣어놓고요. 다운로드. 그럼 얘를 강제로 해놓으면 되겠죠? 아니면 이거 없애도 됩니다.
아, 그냥
네, 그냥 해도 됩니다. 얘는. 그러면은 소금량이 modify operand에 만약에 뭐 십이고 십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얘는 백이다. 이렇게 하면 되죠.
어,
변수를 해놓으시면 됩니다. 변수.
아, 변수를 하는.
네. 여기도 이거 이거 없애면 됩니다. 이거 없애고 컨트롤 L. 이렇게 해도 되겠네요. 굳이 피비원 안 눌러도 되네요.